안녕하세요. 에어비앤비 살아보고 리뷰하는 여자 쩌니예요. 오늘은 경기도 부천에 있는 나나하우스 3호점을 리뷰해보려고 해요. 나나하우스는 부천시청역 인근 현대백화점 뒤쪽에 위치하여 우수한 접근성을 가지고 있고 호스트의 센스가 돋보이는 모던하고 러블리한 인테리어로 사진 찍기 좋은 숙소입니다. 호스트에게 미리 안내받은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면 넓은 창과 화이트톤의 인테리어에 감동! 실제로 여기 앉아서 책도 읽고 커피를 한잔 하는데 정말 카페에 온 것 같은 감성이 느껴졌어요. 제가 벗어나지 못했던 푹신한 이 소파 정말 사고 싶어요. 에어컨은 시원하게 잘 작동되었으며 TV 또한 와이파이도 잘 되고 잘 나왔습니다. 침실은 복층 위에 있어서 계단을 조심해야 돼요. 침실 또한 편안하고 아늑한 느낌이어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복층이어서 답답한 느낌이 조금 있지만 침대도 정말 편안했어요. 주방 또한 필요한 식기들이 알차게 준비되어 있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하지만 실수로 싱크대 배수구망을 들춰보니 곰팡이가 있어서 찝찝함을 느꼈어요. 배수구망을 굳이 벗기지 않는 이상 문제없고 다행히 다른 것들은 다 청결했었습니다. 이어서 욕실은 좀 작다 싶었고 수압은 좋았지만 약간 오래된 화장실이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하지만 수건이 넉넉하였고 기본적인 어메니티가 아주 잘 준비되어 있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부천, 부천시청역 인근에 위치한 나나하우스 3호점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슈퍼호스트가 운영하는 숙소의 별점은 5점 만점 중 4.74로 준수한 편이었습니다. 대체로 모던하고 예쁜 숙소였고 총 4인이나 숙박할 수 있었으며 가격은 주말 기준 10만원가량이었어요. 그럼 제가 나름대로 뽑은 이 숙소의 장점과 단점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다음번에 더 좋은 숙소로 찾아뵙는 쩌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